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수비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정리를 좀 해왔습니다. 제가 수비를 솔직히 잘하는 편 아니거든요. 보시면 실점이 개 많아요, 이거. 295득점에 264실점. 이게 근데 약간 변명 아닌 변명을 좀 해보자면은 제가 포메이션을 4-1-2-1-2를 쓰다 보니까 이거 쓰거든요. 4-1-2-1-2에다가 여기 풀백들, 윙백들을 과감하게 오버래핑 하다 보니까 닥공 모드다 보니까 조금 실점 많은데, 저도 근데 포백 투볼란트 할 때는 수비 그래도 실점 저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아무튼 일단 전에 수비하는 방법은 다 달라요. 프로게이머들도 다 다르고, 뭐 예를 들면 원창현님 하는 방식이랑 그 다음에 뭐 박준현님 하는 방식이랑 달라요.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이라서 혹시라도 이거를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나는 저렇게 안 하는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니까 다소 생각이 다를 수 있는 부분 미리 좀 알려드립니다.
세인트 김태현님 어서오세요. 추천, 질차 부탁드려요.
자, 들어갑시다. 일단 첫 번째, 항상 상대편의 최전방 공격수의 움직임을 주시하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제 8차 넥스트필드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은 크로스가 좋아진다 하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그리고 그게 크로스가 좋아진다고 해서 침투가 죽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아직까지는 삐용이가 한참 좋아요, 침투 플레이가. 그렇기 때문에 삐용이가 지금 한번 너프됐음에도 불구하고 한 90% 이상 유저가 역습으로 나올 때, 공격으로 나올 때 Q 침투 명령을 눌리면서 일단 들어오거든요. 그래야지 좀 빠르게 올라가니까. 그래서 공격 전개를 하기 때문에 이게 전방 공격수의 움직임 맞춰가지고 패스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에렌 레알님 어서오세요. 추천, 질차 부탁드려요.
전방의 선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패스를 어떻게 주는지 그게 딱 결정되기 때문에 전방만 일단 침투하는 걸 애초에 딱 잘라주면은 거의 상대편의 역습은 잘 안 맞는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게 최우선적으로 상대의 최전방 공격수 움직임을 주시하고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시선을 공을 가진 선수한테 한 70%, 그 다음에 침투에 들어가는 선수한테 한 30% 이렇게 시선을 분배해가지고 약간 곁눈질로 약간 상대편 격수의 움직임을 좀 파악해주면서 약간 막아주고 그런 식으로.
맹짱꽃님 어서오세요.
그런 식으로 항상 상대편 격수의 움직임을 항상 항상 체크해야 된다.
추천, 질차 부탁드려요.
두 번째, 빠른 커서 변경 필수.
오세요. 추천, 질차 부탁드려요.
이게 진짜 연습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까 보여드렸죠. 자, 여기서 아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건 예시라서, 좋은 예시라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자, 칸셀로 바뀌죠. 지금 이 친구가 shift 커서 변경을 안 쓴다고 해요. 그냥 단순하게 S 그 변경하는 것만 있죠. 그것만 쓴다고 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 루카쿠가 침투하고 있죠. 근데 여기 지금 채팅창 가려서 안 보이지만 여기 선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음 바뀔 커서 있죠. S 눌리면은 다음 바뀔 커서가 여기 뜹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내가 이쪽으로 바꾸고 싶어도 S 눌리면 이쪽으로 바뀌어요. 보실까요? 예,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지금 이미 늦었죠? 패스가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여긴 이미 늦은 거예요. 하지만
밑에 지금 늦었다.
여기서
아웃.
자, 이 상태에서 Shift하고 방향키를 뒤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여기 선수가 잡히거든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침투에 들어가는 선수를 조금 더 빨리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연습 많이 필요해요. 커서 바꾸는 거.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연습 많이 필요한 부분이고, 1번 항목에 따라서 상대편 들어가는 거를 일단 먼저 캐치를 해야겠죠.
자, 밑에
그러면은 파악을 먼저 딱 했다면은 침투하는 공격수랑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우리 팀 최후방 수비수로 커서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극단적이긴 한데, 저는 뺏기면은 바로 시프트 뒤뒤 눌러가지고 시프트랑 뒤로 막 눌러가지고 맨 뒤에 있는 선수를 잡아둡니다.
피파 중독돼님 어서오세요.
일단 습관적으로.
추천, 질차 부탁드려요.
그렇게 해가지고 뒤에서부터 일단 들어오는 선수를 마킹을 해주고요. 그래서 들어가는 공간을 막아주는 게 중요하다. 커서는 진짜 연습 많이 필요합니다.
맹장꽃님 어서오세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지공 상황일 때는 센터백보다 앞에 미드필더로 압박을 줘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공 상황일 때는 센백으로 커서를 잡고 이제 튀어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공간이 확 생겨요. 이거 설명드릴게요. 그림판으로. 자, 포백 이렇게 있다 칠게요. 대충 파란색으로. 자, 이렇게 있다. 그리고 여기 빨간 색깔이 투볼란테라 볼게요. 간단하게. 이렇게. 자, 그리고 상대편이 초록색이라 볼게요.
꾸울님 어서오세요. 추천, 질차 부탁드려요.
이렇게 있다. 제가 공을 이렇게 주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커서 이제 만약에 내가 커서를 얘로 잡고 있으면은요, 얘로 이렇게 붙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커서를 내가 만약에 얘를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튀어나오지는 말고 약간 중거리 슈팅 공간만 막아주는 거죠. 만약에 얘가 딱 튀어나와 버리잖아요. 튀어나와 버리면은 여기가 엄청 비어버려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위에 선수가 또 한 명 더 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여기로 침투 막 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포백 라인은 최대한 유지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가운데. 그래서 수비할 때는 얘가 센터백으로 커서를 잡고 튀어나오는 거는 좀 안 좋다. 안 좋고 확신이 들었을 때만 좀 튀어나오면 좋긴 한데, 웬만한 상황에서는 그냥 공간만 막아준다는 느낌으로 약간 뒤로 왔다 갔다 물러서면서 수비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 상태에서는 일단 이 선수로 예를 들면은 커서가 얘로 잡혔다가 얘가 약간 멈칫하면은 얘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제일 좋긴 해요. 그래서 약간은 수비형 미드필더가 최후방 센터백들을 보호해준다는 느낌으로, 여기 써놨죠.
엠비셔스님 어서오세요. 추천, 질차 부탁드려요.
센터백을 좀 보호한다는 마인드로 수비하면은 조금 안전합니다. 그리고 센터백 앞에 미드필더로 공간을 내주지 않는다는 마인드. 자, 그리고 네 번째, 판단력이 생명. 이거는 좀 말로 설명하기 되게, 되게 힘든 부분이에요. 판단력이라는 게 다 개개인마다 진짜 능력이거든요. 진짜 솔직히 이건 재능? 요건 약간 재능적인 부분이라서 많이 해보시면 늘지 몰라도 판단력이 제일 중요해요. 앞선 항목들 있죠. 1번, 2번, 3번. 이게 모두 좋은 판단력이 있다는 전제 조건이 깔려야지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뭐 예를 들면은 이거 침투하는 공격수 있죠. 이것도 그림판 설명 좀 드리면은, 자, 역습 당할 때 있죠. 여기가 뭐 센터 서클이라 볼게요. 이 상태에서 격수가 이제 여기 있다고 치고, 그리고 수비수가 지금 우리 편 수비수가 여기 있다고 칠게요. 그리고 상대편 빨간 색깔. 자, 이 상태에서 이 친구가 이제 줄 때 패스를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앞쪽으로. 근데 내가 커서를 얘로 늦게 잡았어. 늦게 잡혀가지고 나는 지금 이쪽으로 바라보고 있고 얘는 지금 이쪽으로 바라보고 있으니까 지금 커서가 이제 바뀌는 게 늦으면은 놓치는 게 뻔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빠르게 캐칭을 하면은 판단을 빠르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따라가질 않고 그냥 앞으로 쭉 나와버립니다. 이러면은 얘가 옵사 트랩 걸리거든요. 이렇게 여기로 나와버리면은 얘가 이제 옵사 트랩에 딱 걸리는 거니까, 이런 판단력, 이런 거는 센스라고 하죠, 센스. 그래서 이런 판단력이 되게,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언제 내가 붙어야 되는지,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거리감. 상대편이 빨간 색깔이라 치면은 공을 이렇게 갖고 있다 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면은 내가 뭔가 다리를 뻗어가지고 수비하기에는 멀잖아요. 그래서 약간 간을 보고 있다가 상대편이 한 이쯤에 왔다, 이쯤에 왔다 싶을 때 판단력을 딱 세워가지고 과감하게 붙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 더 물러서거나 이렇게 하는 게 판단력인데, 보통 이제 이 정도면은 뺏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거의 다 뺏기긴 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가까이 붙으면은 과감하게 붙어주는 게 좋긴 해요. 이거는 판단력은 좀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드네요. 아무튼 이런 거, 이거는 제 영상들이나 아니면은 제 방송 보시면은 좀 이 사람은 이럴 때 이렇게 하네? 이런 거 보시면 되게 도움 많이 돼요.
Life.